안녕하세요. 익투스 커뮤니티의 강현규 선교사입니다. 오늘 벌써 교리문답이 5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함께 창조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리문답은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앞에 질문과 뒤에 질문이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5번에 대해서 하지만 앞에 질문들을 좀 가볍게 살펴보면서 쭉 이어보면 조금 더 쉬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우리의 유일한 희망은 무엇입니까? 이게 질문이었거든요. 우리의 유일한 희망은 하나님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세상에 다른 희망을 품고 달려가면 그 희망이 거짓된 희망이란 걸 금방 찾게 돼요. 하지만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구원의 희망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 삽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조금 뒤에가 길죠. 능력과 완전함, 선하심, 영광, 지혜, 공의, 진리는 영원하고 무한하며 변함이 없습니다. 이 긴 거를 외운다기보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원리를 설명드렸어요. 왜 그 맹인과 코끼리 있죠? 그 눈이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이 코끼리를 만질 때 부분 부분 만져서 코끼리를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첫째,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하나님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신 그 하나님의 다양한 여러 면들을 우리가 같이 알아야 됩니다. 마치 사랑과 공의를 알아야 되는 말이죠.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죠. 완전하심, 선하심, 영광, 지혜, 공의, 진리가 영원, 무한, 무궁, 불변하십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질문은 하나님의 위격에 대한 거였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한 분 하나님, 세 분 하나님 헷갈리죠. 그런데 모든 우리의 신앙 공동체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성경이 한 분 하나님을 말씀하시지만 그 위격이 세 위격으로 성부, 성자, 성령으로 나뉜다고 말씀드렸어요. 삼위일체는 제가 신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잊지 않으시기 바라요. 네 번째 질문, 하나님이 우리를 왜 창조하셨고 어떻게 창조하셨죠? 하나님은 우리를 흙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제가 이거를 원문에 보면 먼지로부터, 더스트로부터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놀라운 폼의 변화가 있었죠. 그리고 왜 지으셨다고요? 앞에서 말한 것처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하기 위하여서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다섯 번째 질문, 하나님이 우리 외에 또 무엇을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능력 있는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분이 창조하신 세계는 매우 좋았습니다. 모든 것은 그분의 사랑의 통치 아래 번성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창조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볼 때 창세기 1장 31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조의 가장 중요한 말은 이건 것 같아요. 하나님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자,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드셨다라는 거죠. 처음 창조하셨을 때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웠을까요? 물론 지금도 아름다운 자연이 많이 있지만 타락 이전의 창조의 상태는 아마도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아름다운 것들을 아름다운 것들의 결정체였을 거예요. 그렇죠? 물론 타락 이후 세상 가운데 죄가 들어오고 세상이 죄로 인해서 망가진 상태가 되지만 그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이 지으신 그 손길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걸 바로 일반은총, common grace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여러분 잘 보세요. 하늘의 태양을 보면서 떨어지는 석양을 보면서 혹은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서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을 느껴본 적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세상 곳곳에 자신의 지혜와 선하심, 능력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들을 두셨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직접 볼 수는 없지만 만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창조된 만물 안에서 그 영광을 바라볼 때 우리는 세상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하나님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다고 말하는 이방인들의 그 말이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해요. 왜죠? 하나님은 온 자연 가운데서 이미 하나님이 계신 것을 사람들은 깨달아 알 수 있었으니까요. 자, 물론 하나님이라는 이름은 모를 수도 있고 하나님의 명확한 존재를 느낄 수 없을지 모르지만 분명히 세상 속에서 사람들은 창조주의 손길을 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세상은 신의 거울이라고 불립니다. 자, 그런데 이 수많은 자연 속에서 우리가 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걸까요? 자, 그 이유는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죠. 하나님 없이 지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없는 존재는 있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죠. 특별히 모든 것이 하나님이 지으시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선하게 지어졌습니다. 보시기에 좋게 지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게 지어진 세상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거죠. 말을 조금 바꿔볼까요? 쏟아지는 별빛 속에서, 작은 반딧불의 불빛 속에서, 혹은 세상의 수많은 피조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도록 온 세상을 지으셨다라는 거죠. 창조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본다라는 거, 이게 얼마나 감격인지 여러분 생각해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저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온 세상 가운데 마치 우리가 위대한 작품을 바라보면서 와, 저 작가는 어떻게 저런 걸 만들었을까 생각하듯이 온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위대하신 하나님의 그 손길을 바라보기를 저는 원합니다. 위대한 디자이너, 세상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아름다운 이 세상의 창조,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죠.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영광 돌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최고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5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또 무엇을 창조하셨죠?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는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분이 창조하신 세계는 매우 좋았습니다. 모든 것은 그분의 사랑의 통치 아래 번성하였습니다. 우리는 그 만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